되게 난감하네요, 이게. <laughs> 난 솔직히 레벨 올라가면은 다 이게 될 줄 알았거든. 레벨이 올라가도 똑같네, 그냥. 레벨이 올라가도 얘는 데미지가 왠지 똑같은 것 같아. 우엉 우엉 우엉. 돈이다 돈. 아, 돈 한 푼에 이렇게 벌벌 떨어야 되다니 세상에. 맙소사, 이건 꿈이야. 꿈일 거야. 백이십칠 분 남았네. 영, 사람 보소. 뭔가 아이템을 잔뜩 끼고. 저거 완전 그냥 풀템 끼고 놀고 있는데 저거? 저건, 저건 초보가 아닌데? <laughs> 세상에. 오호, 백 원, 백 원, 백 원. 오미, 오미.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초보전에서 돈을 미친듯이 벌어놔야 되겠구나. <laughs> 여기서 돈 주워가면서 사냥하는 거는 진짜 와 힘든 거구나. 새삼 느끼네요. 아, 현상범이다. 잡을 수 있나? 화살이 네 개밖에 없는데. 주먹질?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이거는. 아, 잡았다. 널 잡아보겠어. 얼마나 때려야 될지 나는 모른다. 널 잡아보겠어. 아, 한 시간 패면 되겠죠? 어, 레벨업 했다. 수련자의 갑옷 주문서. 어? 액세서리는 딴 건가? 됐다. 마을로 갑시다. 화살이 없어서. 어... 수련자의 견고한 투구. 나는 지금 뭐 끼고 있나? 신성한이네. 똑같은 거죠, 이거. <clears throat> 클래스가 달라요? 내게 더 좋은 거야? 아니면 이게 더 좋은 건가? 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갑옷이 없구나. 아, 착용 클래스가 달, 아, 아, 그렇구나. 아, 여기서부터 그러면 요정이 낄 수 있는 거구나. 로브는 있고, 망토는 있고. 여기 낄 수 있는 게 없네. 얘네는 갑옷이 있는데. 망토, 두건, 가면.
야, 이거 뭐. 아, 이게 이십이만 이십칠. 다크 포레스터의 부추. <laughs> 세상에. 미친. 이건 아니야. 은화살이나 삽시다. 크, 삼백 개밖에 없어, 못 사. 아, 맞다. 숫돌을 사야 되는데, 숫돌? 잡화점에 팔라나? 아, 수련자의 숫돌. 자, 우리 이제 돈 벌러 갑시다. 여기 말고. 돈 벌러 갑시다. 이거는 뭐, 돈이 없으니까 사냥을 못해, 얘가. 텔레포터를 해줄 수 있는 애가 얘밖에 없나? 개미굴, 은기사, 우드백, 오크, 화전민. 맨 처음 마을이 아덴 마을이었나요? 맨 처음 할 때 그 마을. 마, 말하는 섬이에요? 여기, 여기는 못 가나? 말하는 섬으로 다시 못 돌아가요, 이거? <laughs> 아, 아, 그, 그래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손상도로 갔다가 줄였는데, 네네, 마을에 흑기사 있죠. 네. 아니, 이것들이 날 다구리를 하네. 아, 수, 숨개예요? 아, 그래요? 얘, 얘, 얘 말하는 거 맞죠? 숨겨진 계곡? 아, 여기가 처음 시작하는 마을이구나. 텔레포터. 남쪽 협곡. 자, 때려잡읍시다. 자, 우린 다 때려잡으면 됩니다. 이제 다 때려잡으면. 이거 뭐, 마법사네, 마법사. 여기서 우리는 화살값을 벌어야 돼요. 화살값. 화살이 없으니까 완전 이거 잉여인간이야, 잉여인간. <laughs> 줬어야 좀 죽어주지 않으련? 오렌 서버에서 무자본으로 삼십육까지 삼만 아덴을 벌었다고요? 우와, 많이 벌었다. 과연 계곡 오거는 얼마나 셀까? 아, 다엘로 하셨어요? 아하. 엘프는 이거 화살값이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가네. <laughs> 엄청나네요. 숲의 요정. 숲의 요정. 어, 아데나다.
열 발에 십구 원인데. 열 발에 십구 원이긴 한데. 아, 수련자 화살은 더 싸요? 아, 그래요? 아, 그, 그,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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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원이다, 천 원, 천 원, 천 원. <laughs> 은화살. 수련자의 화살. 옹! 오미, 오미, 오미. 잠시만. 오미, 오미, 오미. 어? 내가 뭘 했나? 아. 야, 칼 필요 없어, 이제. 야, 야, 칼, 칼 필요 없어. 야, 버려, 버려, 버려. 음, 화살만 있으면 돼. 우리, 우리 화살만 있으면 돼. 됐어. 근데 이거 왜 못 팔아요? 칼을. 수련자의 한, 한숨검을 이걸 팔고는 싶은데 파, 팔렸나? 아닌데. 안 팔렸는데. 이걸 어디서 파나? 아덴 상점에 안 팔리나요? 아덴 상점? 무기를 안 팔리는 것 같아. 버려야 될 것 같다. 그래봐야 십오 원인데 버려. 교환 불가 또는 에? 아, 그럼 이거 이렇게 버려야 되나? 아, 예. 아이, 와이.
됐다. 아. 아, 이렇게 지우는 거구나. Body to mind. 이거 필요 없잖아. 나 있잖아. 아, 어, 수련자의 속도, 수련자 속도, 이씨, 이런밖에 없네. 괜찮아. 돈 좀 벌다 오면 돼. 수련자 순간이동 주문서 이것도 한 팔 원밖에 없고. 귀한. 좋았어. 다시 한번 가보는 거야. 응, 좋아. 해보는 거지. 이걸로 가자. 도망가자꾸나. 우리는 여기서 안 놀아요. 우리는 일 층으로 갈 거예요. 일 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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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아. 우린 일 층으로 갈 거예요. 아, 때리지 마세요. 아, 존나 아파요. 아, 아, 아파요. 아. 화살 살 때 그럼 그쪽 초보자 마을까지 그럼 가야 되겠네. 여기서 저 비싼 저 화살을 살 순 없잖아. 수련자 화살이라도 존나 땡겨야지 그냥. 아, 존나 아프다, 존나 아프다. 아, 미친듯이 아프다. 아, 아, 살았다. 화살만 많으면 뭐. 뭐 돈 버는 건 순식간이죠. 자, 어디 한번 자리를 한번 잡아볼까나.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땡기는 맛이죠, 땡기는 맛. 네, 득템하고 열렙 하겠습니다. 음, 좋아. 벌써부터 삼십육 원을 이득을 먹었어. 그렇지. 삼십팔 원. 좋아요. 돈 잘 나온다. <laughs> 땡겨, 땡겨, 땡겨버려, 그냥 아주.
역시 화살은 싼 걸 써야 돼. 아우, 잘 죽는다. 마음껏 써도 이제 부담이 없구나. <laughs> 아, 이제 마음껏 써도 이제 부담이 없네요, 부담이. 은화살 쓸 때까지만 해도, 아, 부담이 그냥, 와, 이만저만이 아니었는데. 근데 초보자 화살은 레벨 오십 넘어서도 쓸 수 있어요? 그걸 알아야 되는데. 과연 초보자 화살은 오십 넘어서도 쓸 수 있는가? 오, 오십오이다, 오십오. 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 랄랄랄랄라. 음, 잘 죽어, 잘 죽어. 음, 음. 역시 엘프는 활을 써야 돼, 활을. 어, 그럼, 그럼. 역시 엘프 하면 활이죠. 아, 이 데미지가 잘 들어가네. 그냥 탁 하면 그냥 척 하고 그냥 딱 달라붙네, 그냥 아주. 근데 돈은 안 나온다. <laughs> 이상한 게 돈은 안 나와. 돈도 같이 나와야 되는데. 네, 새로 오신 분들 어서 오시고 반갑습니다. 어, 저쪽에 몹이 좀 많네. 음, 저쪽에 싸잡으러 가야지. 거상은 내일이나 모레까지 좀 쉴 거예요.
내일이랑 모레까지 좀 쉬면서 좀 그거 하려고. 요즘에 운동도 좀 하고 있고 왔다 갔다 한다고. 그리고 요즘에 이상하게 거상만 잡으면은 잠이 오더라. <laughs> 거상을 딱 잡고 이십 분 했는데 딱 잠이 오더라고. 아, 이건 아니다. 아니요, 사 층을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 층에서 놀아봤, 아, 사 층이란다. 삼 층에서 놀아봤는데 삼 층도 버거워. 환서작은 지금 현재 이, 한 삼십 퍼센트? 어, 삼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고요. 지금 환서 세 장 중에 한 장을 이미 탔어요. 두 번째는 지금 이백오십 만렙만 찍으면 바로 탈 거예요. 만렙만 찍으면. 두 번째 환서는 만렙만 찍으면 이제 바로 탈 수 있고, 세 번째 환서 때문에 지금 현재 고민인데, 세 번째 환서 할 때는 저기 노전직으로 이백오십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에 대한 이제 그런 뭐랄까 급이 좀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지금 돈도 없고 요즘에 뭐 이상하게 또 잠도 좀 자주 오고 다이어트도 운동도 해야 되고 시간이 좀 많이 좀 없어. 그래가지고 일단 당장 좀 쉬면서 돈도 이제 뭐 약초꾼이나 이런 걸로 이제 대충 이제 벌어놓고 일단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좀. 아, 지금은 일단 돈 좀 벌고. 지금은 돈 좀 벌고요. 지금 돈 때문에 지금 이거 <laughs> 이렇게 하고 있지. 돈만 충분하면은 바로 내려갔죠. 아니요, 리니지로 완전히 옮긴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유료 결제 시간을 갖다가 세 시간짜리를 지금 두 번째 구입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아, 백오 분이네. 백팔십 분이니까 팔십 분. 대략 현재 이제 이백육십 분 정도 게임 플레이를 진행했죠. 한 대충 한 네 시간 이십 분 정도? 음.